응? 뭐지? 포켓몬 카드. 어? 포켓몬 카드? 잠깐. 응? 저, 응? 포켓몬 카드? 포켓몬 카드. 포켓몬 카드, 포켓몬 카드, 포켓몬 카드, 포켓몬 카드, 포켓몬 카드. 저 뜯어볼까? 첫 번째 팩. 포켓몬 카드를. 잠깐. 또 트리플 레어 나왔다. 트리플 레어 나왔고. 오, 슈퍼 레어 나왔다. 슈퍼 레어. 일단 올려놓고. 어라.
마지막 팩. 안녕.